평생 우리는 뭐냐면 이 불균형을 가지고 이 균형을 맞추려고 하다가 죽어가는 거죠. 우리는. 그게 뭐예요? 태가불급이고, 그게 중간에 이루려고 계속 가는 거고, 중도, 중도, 중화, 뭐, 가는 거예요. 늘 그 죄를 사해달라고 그러고, 종교에서도 그렇고, 늘 그 이상 뭐 있어요? 왜? 종교에서 사해달라는 건 뭐예요? 내 죄를 갖다가 완전한 사람을 해달라는 얘기예요. 다르게 보면요. 멋있는 얘기죠. 근데 내가 하는 게 아니라 하늘이 한다는 얘기죠. 이게 인간이 태어난 기본 시작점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그게 바로 이 죄라는 그 하나의 그걸 태어난 거란 말이에요. 그렇듯이 똑같은 겁니다. 이것도 내가 가는 길에 하나 섰단 말이면 분명히 음과 양 중에 하나가 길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내가 어디 가야 될지는 모르잖아요. 그때 그 하나를 가지고 어디 점에 서야 되느냐를 묻는 게 향이라는 얘기죠. 그때 그러니까 그래서 제사를 할 때 두 개를 가지고 쓴다는 얘기죠. 이렇게. 제기를. 제기는 그래서 아마 다 짝수로 놓는 모양입니다. 맞나요? 근데 그렇게 안 하는데 잘못된 거죠. 다 짝수로 돼, 촛불도 두 개 놓고, 그래서 다 짝수로 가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중국 사람들 보면 다 짝수예요, 사실은. 중국 사람들이.
우리는 홀수로 놓잖아.
그러니까 이걸 들으면 짝수로 가야 맞는 거예요. 진짜 중국 사람은 다 짝수예요. 중국 사람들은 술 선물해도 한 병 선물 다 하면 혼나요. 다 두 병입니다. 중국 사람은. 장난을 줄 알았더니 다 그래요. 그러니까 선물 들어갈 때 명절에 뭐 하면 선물하면 꼭 두 병씩 해요. 다 짝수로 가야 된다. 다 짝수로 가요. 거기는. 그 짝수로 놓고 하나는, 근데 그 사람이 뭐 알고 하는 것도 아니야. 그냥 하는 거지. 근데 짝수로는 기본이 돼 있고 하나가 내가 선택하겠다는 얘기죠. 하나는. 그 하나를 어디 가면 하나를 물어보는 거예요. 그게 뜻을 가지고 있어요. 제사 뜻. 전부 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손계가 다른 것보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몽계 지금 손계를 설명했는데 중요한 게들이 다 있습니다. 그리고 내일 할 때 있는 그하고 또 많이 세 개가. 내일 소각에 보면은 그 새날 나가는 얘기를 하거든요. 거기에 종합이 있는데 그게 다 지금 이 대우주 관계에 대한 지금 얘기를 이 관점에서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난 이제 이런 얘기가 잘못하면 또 누가 좀 욕도 엄청 먹을지 모르지만 난 동양에 있는 그대로 얘기하는 겁니다. 내가 느낀 대로. 나머지 판단과 따라가는 건 본인이 따라가는 거예요. 왜 소우주 중심으로 돼 있는데 세상 돼 있는데 대우주 중심만 하느냐. 그렇게 써 있으니까 지금 하는 거예요, 저는. 판단은 뭐 알아서 하십시오. 왜냐면 이거 가지고 세상 엄청 바꿀 수 있으니까 그래요. 이게 지금 세상을 엄청나게 바꿀 수 있는 얘기들이에요. 사실은. 엄청나게 큰 겁니다. 근데 이렇게 안 하고 있잖아요. 그런 게 써 있는데 세상이 이렇게 안 이루어지고 이렇게 안 하잖아요. 다 인간 중심으로 가잖아요. 지금 대우주 중심도 보면 써 있잖아요. 근데 우리 다 소우주 중심으로 하잖아요. 움직이잖아요, 세상. 자, 41번 하고요. 51번 가겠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계속 지금 11번, 21번, 31번, 45번 보니까 전부 다 괘들이 중요한 괘들만 쫙 있네요. 내용적으로 봤대요. 확실히 틀을 잡아서 그런지. 전부 다 괘들이 뭐. 중내 진입니다. 자, 51번이고요. 52번은 이제 중간 간입니다. 자, 하나는 뭐, 우레 치는 얘기고, 하나는 뭐, 간에 대한 얘기고요. 이게 뭔지 이제 설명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보면은 상당히 이거, 뭐, 괘사에서 길게 써서, 이게 길게 쓴 얘기들이 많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앞궤들만 지금 이렇게, 그래도 거의 보면 중요하게 틀을 잡아주느라고 이렇게 해봐준 거죠. 예. 그래서 보면은, 근데 제가 뭐 했지, 이 설명은 제 해석이라고 했습니다. 뭐, 함부로 뭐, 한 게 제 해석이라고 하니까, 제 해석이라고 해서 이게 참 우스운 얘기인데, 뭐, 통상에 뭐, 인터넷이 뭐야 쫙 깔려 있는 거 뭐야, 해봐야 뭐 다 복사해 놓으니까 사실은 뭐, 의미는 없습니다만은, 예. 뭐, 그냥 이걸 생각 안 하잖아요. 그냥 남들이 누가 했다 그러면 그냥 주르륵 따라가서 잘 알지도 없어요. 그냥 막 그냥 옮기고 막 이게 다니는 거거든요. 뭐, 동양이라는 게 뭐 다 그렇지 뭐. 자, 제가 할 때는 뭐냐면 이 진은요, 진이 오는데 뭐냐면 이 혁혁, 한글로 쓰겠습니다. 혁혁하고 오고요. 예, 하고요. 그리고 다음에 이제 이 소는 말로 하는데 이게 액액하고 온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다음에 이제 이 오는 진은 놀라가지고 백리를 간다는 얘기고요. 예. 그러면서 이제 뭐에 대한 얘기 하는데요. 저는 이렇게 보는 거죠. 뭐냐면 우레가 치려면 맨 처음에 번개가 쳐야 되고요. 다음에 소리가 나고요. 다음에 실제로 뭐 행동이 일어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걸 가지고 이제 해석을 하는 겁니다. 그대로. 뭐냐면 진이 이제 번개가 쳐서 온다는 얘기죠. 오와서 번개가 쳐서 오고요. 그리고 이게 소리는 이게 무슨 소리냐면 웃음소예요, 웃음소. 웃음 울 때 소리자. 우는데 어떻게 해요? 혼자 웃어요? 혼자 하하하 웃으면 어떻게 돼요?
<laughs> 이 좀 도는 사람이죠? 웃는 거 같이 웃는 거잖아요. 같이 웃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뭔가 화합해서 같이 나가야 된다는 게 이게, 그리고 웃으면은 또 같이 해서 같이 재밌는 게 사람 모여서 한번 같이 웃어주고 웃으면 그래도 뭔가 뭐랄까 공통성을 가지고 뭔가 그래도 화합하는 그런 면이 있잖아요. 확실해요. 예. 그러니까 이 웃음이라는 것은 화합해서 혼자 나오냐 화합해서 나오는 소리예요. 이게 천둥 소리는 뭐냐면 이 웃음소리 같은 거다 이런 얘기죠. 화합해서 한 게 아니고요. 예. 그래가지고 하고요. 그러면서 실제 행동은 이제 놀라워서 백리로 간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걸 갖다가 제가 이제 저역하고 비슷해서 설명을 했었습니다. 한 번은. 예. 이 번개에서 빛을 보고 뭐 세상이 밝혀진다. 아까 같이 개혁 이루어진 거 보고 밝혀진 사람이 어차피 처음에 시작은 같이 했어요. 근데 오늘 순서가 이제 움직이게 그렇게 움직이는 거죠. 바뀐 사람이 이제 정역을 바뀐 게 일본 선생님이고요. 예. 그리고 이제 소리로 해서 나온 사람들이 이제 혼자가 아니라 이제 뭐 그때는 좀 더 확장이 된 거죠. 확장이 돼가지고 지리산 뭐 계룡산에서 해가지고 혼자 안 한 겁니다. 절대로. 소리는 누가 들었지만 그거를 받아서 써준 사람이 따로 또 있고요. 예, 그러면서 지리산 계룡산에서 퍼져서 나와서 했고요. 이게 뭐 성이라고 말을 못해도 다 성의 경지예요. 다 성의 경지. 예. 그리고 왜 하늘의 일을 대변해서 하는 일이기 때문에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행동에서 이제 놀라가지고 굉장히 퍼진다면 실제로 이제 뭐 천둥 번개가 다 크고 실제로 퍼져나가고요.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행동으로 이제 밖에 나가는 그런 얘기를 할 것이다. 예. 이렇게 나가는데 그 글이 요 전장 한번 보십시오. 50장에 보면은 이 성이라는 것은 뭐냐면 이목 총명이라고 썼습니까? 그래서 하나는 목, 예, 이거는 이, 예, 그래서 그리고 이거는 총, 모아서 밝혀준다 이런 얘기죠. 예. 이거하고 바로 떨어지지 않느냐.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정역을 빗대가지고 이렇게 설명을 제가 했었습니다. 예. 그리고 이거는 제가 이거를 뭐 우연이 아니라 어떻게든지 알게 됐지만은 나름대로는 뭐 상당히 중요한 걸 알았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예. 그리고 이 말들이 뭐 정역하고 그래서 잘 떨어집니다. 많이 떨어집니다. 정역도 이게 글이 그대로 있었고요. 예, 그렇게 했었고요. 정역 갈 때 강의 또 다시 할 겁니다. 이게 그래서 진으로 했던 거고요. 그리고 간이 보면, 간도 보면 아직 뭐 자세하게 써 있는데, 하나는 뭐냐면, 그, 등을 보면은 그 신을, 몸 전체를 불액하고, 예, 하나는 가정할 때 정입니다. 그거 들어갈 때 정원입니다. 정원. 정원을 보면은 사람을 볼 거 없다는 얘기죠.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사람의 중심을 어디냐면 어떻게 보면 등이란 말이에요. 등. 이 등만 보면은 사람 전체를 볼 것은 없다는 얘기죠. 다 필요 없으니까 등만 봐도 안다는 얘기입니다. 다르게 보면요. 반대로 이거는 정만 보면 가정에 그 집에 가정만 들어가 보면은 집에까지 안 들어가도 그 마당만 봐도 그 사람의 품격을 안다는 얘기죠. 이게 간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뭐냐면 간은 말 그대로 간은 뭐라 했어요? 머무름이라고 했단 말이에요. 여기 뭐 공자편이. 그러니까 뭐냐면은 세상이 이렇게 흘러가는데 이거를 다 어떻게 아냐 이거죠. 다 아는 거지 못하고 등이라든지 정이라든지 일부분만 그 머무름이 있는 그 지점이 또 있다는 거죠. 피어나는. 왜냐면 세상은 모였다 흩어졌다 그렇게 할 거니까. 모였다가 흩어졌다 모였다가 또 흩어지고 또 흩어지고 다시 또 모이고 그럴 거니까요. 그죠? 이 모여있는 그 중심 부분만 이 머무는 부분이 지예요. 이게 바로 간이에요. 예? 요 부분만 알게 되면은 다 아는 거 아니겠어요? 그죠? 그래서 여기를 알라. 이렇게 된 거죠. 예. 이게 지지의 의미예요. 예. 이게 지지닷컴의 의미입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해서 51번, 51번에서 갔고요. 61번 가는 건 이제 내일 갈 겁니다. 내일 갈 거고요. 또 큰 틀에서 이렇게 보면요. 그러면 하나 재밌는 게 보면은, 이게 아까 끝마디가 뭐냐면, 이 대우주 끝마디가 뭐냐면, 29번, 30번 끝난다 그랬어요. 원칙상은 수하니까 29번, 30번에 끝나야 돼요. 예? 그래서 세상에는 관성의 법칙이라는 게 있잖아요. 또, 그리고 실제로 어디서 모든 것이 다 해결되고 끝나냐면은 48에서 끝납니다. 48에 해결됩니다. 그래서 뭐냐면 39번.